예수님께 인정받고 기억함을 받는 사람은 예수님이 능력을 행하고 자신들의 욕심과 욕망을 이루기 위해 자신들이 원하는 메시아가 되기를 바라며 붙어 있었던 그 사람들이 아니라 감히 예수님 앞에 설 수도 없었던 연약한 자들, 흔하디 흔한 출신의 연약한 여자들, 비주류의 그런 사람들이 결국은 예수님과 끝까지 함께한 자들이었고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하고 예수님의 부활 후에 첫 번째로 만나는 영광을 얻은 사람들이라는 사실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가지고 있는 신분이 좋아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너무 잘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능력이 좋아서 그래서 예수님께 우리가 인정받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연약하고 정말 특출난 거 하나도 없고 늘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부끄럽고 바깥에 나가서 예수님 믿는 사람으로서 때로는 떳떳하게 살지도 못했고 또 예수님 믿는다고 하면서도 또 죄 지었고 나는 아니지요 하면서도 또 나가서 쓰러지고 넘어지는 그런 연약한 인생들이었지만 이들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예수님 곁을 떠나지 않고 끝까지 붙어 있으니까 끝까지 그 예수님의 돌아가시는 과정들을 함께 울면서 지켜보면서 붙어 있으니까 사람들은 외면하고 사람들은 멸시하고 사람들은 귀중히 여기지 않은 흔하디 흔한 그런 사람들이었지만 그래도 마지막에 끝까지 예수님 곁에 붙어 있으니까요, 그들은 예수님을 보게 되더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진짜 구세주가 누구인지 깨닫게 되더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 곁에만 붙어 있으면, 할렐루야, 우리가 잘나든 못나든 상관없이 우리의 연약한 모습을 늘 바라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 곁에 붙어만 있으면 우리 예수님은 우리를 버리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끝까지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결국 언젠가는 그 예수님이 나를 위해 이렇게 찢겨 죽으셨구나라는 은혜를 깨닫게 되는 순간이 온다는 거지요. 그리고 진짜 진정한 예수님의 제자가 되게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희망이 있는 거예요.
기다려주겠니? 조금 더딘 듯해도 믿어.